지금도 중동권에 계시는 선교사님들 계시죠. 그분들 만나 뵐 일이 종종 있는데 참 선교하기에 척박한 땅입니다. 왜냐하면 그 이슬람이라고 하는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을 모슬렘이라고 부르죠. 근데 그분들 삶이 달라도 너무 달라요. 이슬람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명예스러운 죽음은 이슬람을 전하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지하드라고 그러죠. 이슬람 사람들이 전쟁을 할 때 자기의 목숨을 자살폭탄이 제일 명예스러운 자리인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내 목숨을 끊고 그것을 통해서 이슬람이 드러나고 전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살폭탄을 하는 우리가 보기엔 테러리스트인데 그들이 보기에는 전사죠, 전사. 그들은 자살폭탄에 자기가 이렇게 부름받는 것을 가정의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들은 살기 위해 죽는다는 거죠. 그들은 영원한 삶을 보장받기 위해서 지금 내 삶을, 내 목숨을 끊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죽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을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가면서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결국은 죽음을 향해서 오늘 하루를 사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해서 한 끼 식사하고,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해서 몸이 아프면 약을 좀 먹고, 오늘 하루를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이렇게 사는 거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내가 사는 이유는 죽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내가 언제 딱 부름받으면 나는 준비되어 있다. 그리고 가서 내 몸을 던져서 영원히 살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이 잘 안 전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나는 죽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죽는다. 17절 말씀 다시 한번 선포할까요? 17절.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셨냐면 내가 살기 위해서 죽어야 한다라는 걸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가 제일 살면서 힘든 게 뭡니까? 사실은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잘 안 되는 것이 내 안에 있는 자존심, 자존심. 여러분 어떠세요? 내 안에 있는 자존심 구겨지는 거 죽기보다 싫잖아요? 그래서 내 자존심 지키느라고 어떨 때는 화도 내고 어떨 때는 무책임해지기도 하죠. 그런데 내가 죽어야 산다는 것은 거기에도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산다는 것은 내가 죽어야 누가 사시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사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제자들도 듣긴 들었는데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냥 아, 죽으면 또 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근데 예수님 말씀하신 죽어야 산다는 것은 내가 죽은 그 자리에 누가 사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시는 거예요. 내가 없는 그 자리에 누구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뜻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많이 죽었네. 아유, 참 목사도 많이 죽었네. 저 예전에 <laughs> 근데 제가 뭐 총회 8년 근무했으니까 제 얼굴을 모르는 분은 없겠죠. 총회 행사 때마다 이제 얼굴을 보고 교육하는 일을 제가 했으니까 뭐 지방에도 다 이렇게 다니고 이제 이랬으니까 이제 목사님들이 계신데, 한 번은 목사님들이 레포츠 공원에 공차하겠다고 오셨어요. 그래서 레포츠 공원 좀 빌려달라고 이제 저 서울에 계시는 목사님들이신데, 그래서 레포츠 공원을 좀 빌려서 공을 차게 해드렸어요. 그리고 또 우리 동네에 오셨는데 우리 손님을 그냥 허술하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수박 같은 거 좀 사가지고 아이스박스에 담아가지고 음료수랑 사가지고 갔어요. 가가지고 그거 이제 깨서 목사님들 이렇게 대접하고 하는데, 목사님들이 그렇게 대접하러 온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어우, 차 목사님 총회 있을 때는 아주 스마트하고 그랬는데, 아유, 시골 목사 다 됐네 <laughs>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 옆에서 아유, 차 목사도 많이 죽었네 이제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제가 딱 듣는데 뭐야? <laughs> 응? 왜 사람을 평가해? 이런 생각이 안 들고요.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래, 시골에 있는 목사는 시골 목사란 말 들어야 잘하는 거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감사하더라고요. 아, 하나님, 제가 막 스마트하게 아주 그냥 막 뺀질뺀질하게 이렇게 보이지 않고 이제 시골 목사 다 됐다라는 얘기를 듣게 된 것이 제 안에는 큰 위로처럼 칭찬처럼 들린 거죠. 아유, 옛날 같지 않네, 죽었네 이런 말 들으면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우리 아들들도 이제 막 등치가 커지고 이러니까 옛날에는 제가 축구하는 것도 가르쳐주고 농구하는 것도 가르쳐주고 제가 봐주면서 이렇게 했거든요. 지금은요, <laughs> 아주 그냥 막 죽기 살기로 해야 비기든지 겨우 이기든지 막 그래요. 그러면서 아, 아빠 옛날 같지 않다 그러면 다시 한번 하자. 아, <laughs> 이러고 또 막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제 아내도 아직 아, 나 옛날 사람, 한물 간 사람처럼 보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아직도 참 잘하는 사람, 아유, 좀 잘하는 사람처럼 비춰주고 싶은 거죠. 우리 사람은 다 똑같은 마음이에요. 근데 주님 뭐라고 그러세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그거 의미 없다. 그냥 져주면 어떠냐. 양보하면 어떠냐. 그냥 앞에서 무안당하면 어떠냐. 내 안에 주님이 그 뜻을 나타내는 데 나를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이 관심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나를 드러내고 내가 인정받고 싶어. 내가 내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다는 거예요. 주님이 나로 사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로 사시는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10장 앞부분부터 쭉 설명해주고 계시죠. 그분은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그분은 양의 문이 되십니다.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우리 9절 함께 선포할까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주님이 양의 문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는 것, 나오는 것, 그 문을 통하여서 가능하다. 우리에게 구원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의 이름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 가운데 구원받을 수 있는 것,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그 구원을 이루십니까? 내 안에서 사셔서.
나와 함께 그 구원을 이루시고 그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즐거움에 참여하라라고 하시는 말씀은 어디 멀리 있는데 내가 와서 참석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그 구원을 나타내시는 데 동역하라는 뜻이죠. 그러므로 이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는 것입니까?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러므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그곳에 순종하는 태도를 가지고 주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감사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진 그 자리를 내가 버티고 지키고 있을 때, 그때 성령께서 나타나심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강권하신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구원의 이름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되지 않는 일들을 딱 만날 때 우리의 고백은 다 한결같기를 원해요. 그래, 나는 할 수 없지. 따라해 볼까요? 그래, 나는 할 수 없지. 그래, 나는 알 수도 없어. 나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선포하는 그 자리에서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 나는 죽었지. 나는 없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이 사실이 선포되어지는 자리에서 성령께서 기뻐하시며 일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주님이 자꾸 강조하고 강조하시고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고, 그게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은 마치. 그러니까 천국은 마치라고 되어 있는 성경을 읽으실 때마다 뭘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안 된다는 것을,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이 땅 가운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보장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아유, 예수님도 필요하지만 의사도 필요하고, 예수님도 필요하지만 보험 설계사도 필요하고, 예수님도 필요하지만, 이게 예수님도 필요하지만 다른 것들이 자꾸 우리의 삶에 뭐 끼어들어요. 이렇게 그 끼어드는 것을 거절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 끼어드는 것을 거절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 끼어드는 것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것을 구별하는 것이, 그 순서를 정하는 것이 뭐예요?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고백인 것이죠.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늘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 나는 할 수 없지. 아유, 나는 알 수도 없어. 그래, 나는 죽었지. 나는 없지. 주님이 나로 사신다. 이 고백이 늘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주님 아버지 앞에 고백되어지고 선포되어지고 인정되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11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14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걸 강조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다가 아니라 그 양과 함께 죽음으로, 나와 함께 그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이제 뭐가 되신 거예요? 내 생명이 되셨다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확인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하시느냐? 이게 16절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16절을 요한복음 10장을 읽을 때마다 선한 목자 되십니다. 감사합니다. 양의 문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넘어가요. 근데 16절 말씀이 사실은 요한복음 10장의 가장 핵심입니다. 가장 핵심이에요. 우리 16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 이 우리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평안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만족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뻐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생명이 된 사람, 빛이 된 사람, 소금이 된 사람, 이 사람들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 안에도 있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도 모든 지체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갖고 있는 만남과 관계들 안에도 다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아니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도 내가 행복을 찾으려고 하고 만족을 찾으려고 하고 기쁨을 찾으려고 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주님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우리로 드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주님이 내 안에 생명이 되신 나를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능력이 되신 나를 통하여, 주님이 내 안에 지혜가 되신 나를 통하여, 주님을 통하여 내 안에 담대함이 되신 나를 통하여서 주님이 그 양을 우리 안으로, 어디를 통해서? 그 문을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그 양의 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우리 안으로 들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들도 내 음성을 듣게 하기를 원하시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우리 안에서 마음껏 그 양들을 사랑하시고 꼴을 먹이시고 돌보시고 살펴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나 하나 구원받고, 아유 그냥 이 땅에 어떻게 살면서 힘든 일 없겠나, 어떻게 이 땅에 살면서 어려움이 없겠나, 그냥 인생 새옹지마지, 이렇게 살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그 우리 안에 함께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우리 안으로, 공동체 안으로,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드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하여 기도하면 주님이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어제 우리 예레미야 말씀을 보지 않았습니까? 주님은 이 땅에 못하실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라고 선포하고 기도했더니 주님께서 뭐라고 응답하세요? 그래, 나는 이 땅에서 못할 일이 없다. 내가 기도한 것을 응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믿고 선포한 대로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믿고 선포한 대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입을 열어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는 없고 주가 나로 사시는 나라고 고백할 수 있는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없으니까 자꾸 세상을 살다가 앞에 뭐가 딱 가로막히면 어떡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자꾸 우리가 두려워하게 되고 염려하게 되고 누구 때문이지? 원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이 우리와 함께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순종하고 그리고 주님께 질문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의 삶을 주님께 순종함으로 드리고 주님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주님께 질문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해요. 먼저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 왜 이렇게 하셨는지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우리 정상호 집사님 기도 요청해 오셨는데 정기검진하시면서 폐에 물이 차 있다라는, 그래서 이제 큰 병원으로 가서 좀 정밀 검사를 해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들었습니다. 폐에 물이 차는 일을 좋은 징후가 아니지만 주님 이 일들을 위해서 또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또 집사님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또 기회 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 검사받는 모든 일정 가운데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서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허락하신 모든 공동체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이 정권, 하나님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께서 옳게 할 것들 옳게 해주시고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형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북한에 있는 동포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개군 땅과 양평 땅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구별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개군 초등학교와 중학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지체들이 있습니다. 만남과 관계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어짐을 눈에 보이는 것, 지금 귀에 들리는 것에 따르지 않고 우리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뜻을 쫓겠습니다. 양의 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구원되어짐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구합니다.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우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성결한 다음 세대, 성결한 세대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아버지 앞에 실버처치를 통하여 주님의 이 기쁜 소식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하여서 성령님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그곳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는 우리 지체들, 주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마음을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좌정하여 주옵소서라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